앞으로 말씀드릴 방법대로만 하시면 검정고시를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가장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수능을 위한 초석도 다질 수 있습니다. 검정고시를 응시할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정보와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알고 계셔야 합니다. 고등학교 자퇴를 했다고 해서 바로 검정고시를 응시할 수 없습니다. 공고일 기준 6개월 전에 제적 처리가 완료된 사람에 한해서 검정고시 응시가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1회차 공고일은 2월달에, 2회차 공고일은 6월달에 있으므로 1회차를 응시하고자 하는 사람은 작년도 7월 말까지, 2회차를 응시하고자 하는 사람은 전년도 11월 말까지 제적 처리가 완료되어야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이 점을 제발 명심해주세요. 추가적인 정보는 해당 인스타를 팔로우하시고 DM으로 여러가지 정보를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검정고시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정고시 합격 기준은 전 과목 평균 60점 이상입니다. 특정 과목이 일정 점수 미만이면 불합격 처리가 되는 과락 제도는 해당 시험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말 뜻은 공부하기가 너무 버거운 과목은 포기를 하시고 다른 과목에 집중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응시 과목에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한국사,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전 과목 공통으로 가장 최근에 실시되었던 시험지를 뽑아서 풀어보세요. 검정고시 기출문제라고 검색을 하시면 평가원 사이트가 나옵니다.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검정고시 기출문제를 프린트하실 수 있습니다. 전 과목을 풀어보시고 채점을 진행합니다. 특정 과목이 80점 이상이라면 해당 과목은 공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평균 60점 이상이 합격인데 왜 80점을 기준으로 이 얘기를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시험 당일의 컨디션에 따라서 15점 정도의 점수가 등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80점이라는 성적은 어떤 일이 있어도 60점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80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러프하게 잡아서 70점 이상을 받으시면 그 과목을 패스하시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80점 이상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험지를 다 풀어보시고 80점 미만인 과목들을 공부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국어, 영어. 고졸 검정고시의 시험 범위는 고1 전범위입니다. 국어, 영어 기준으로 이 말은 범위가 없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독해력을 올려주셔야 하는데 검정고시 수준의 독해력은 단기간에도 쌓을 수 있습니다. 국어의 경우 윤혜경 선생님의 나비효과를 추천드립니다. EBS에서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시고 문학 파트를 중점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비문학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면 패스를 해주세요. 그리고 3개년치의 국어 기출 모의고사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모든 문제가 수월하게 풀릴 겁니다. 틀린 문제는 모아서 오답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문제가 풀릴 때까지 해당 과정을 반복하시면 돼요. 영어 3개년치의 기출을 모두 뽑아서 모르는 단어를 모두 외워줍니다. 이후에는 처음부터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모르는 문장들을 독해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쉬운 수준의 문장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어 수준도 높지 않고 그마저도 반복이 되기 때문에 기출만 푸셔도 정말 충분합니다. 수학 정승재 선생님의 50일 수학을 들으시면 됩니다. 이 강좌도 EBS에 무료로 열려 있습니다. 해당 강좌는 수능용 강좌이긴 하지만 검정고시 범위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교재는 사실 필요가 없고 강의만 들으시고 3개년치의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강의를 다 들으시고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모든 문제가 정말 정말 수월하게 풀릴 겁니다. 국어, 영어, 수학 이 세 과목에서 70점 이상의 점수를 확보하셨다면 90%의 공부는 끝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됐죠? 솔직히 이건 도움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검정고시, 자퇴, 노베이스 관련해서 좋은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한국사, 사회, 과학, 선택 과목의 공부 방법은 모두 같습니다. 해당 과목들은 5개년치의 기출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개념 공부를 따로 진행을 하실 필요가 없고 기출문제를 풀어가시면서 문제 by 문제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문제은행 나왔던 문제들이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개념 강의를 진행하시는 것보다 기출문제로 학습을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풀린 문제는 버리시고 모르는 문제는 3번 정도 보시면서 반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추후에 다른 공부 방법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검정고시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채널에 동기부여 영상, 수험생들을 위한 정보 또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이 영상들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